여기는 고추장도 만들고 다도 체험도 할 수 있는 오산의 마을 기업인 전통햇살이라는 곳이야. 한번
진짜 몰랐어.
진짜 예쁘다.
몰랐지? 한번 소개시켜줄게. 한번 가보자.
아, 직접 소개시켜준 거야? 그랬어? 아, 몰랐네, 몰랐네.
야, 여기 진짜 근데 좋다.
진짜 예쁘다. 나도 이런 데서 살다 결혼해서 자기야. 돈 많이 벌어와야 돼.
아니, 원래 컨셉이 그래, 둘 다? 둘이 그런 컨셉이었어?
나 진짜 몰랐어.
그러시는데.
어.
안녕하세요.
되게 곱게 차려입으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너무 고우시다.
너무 단아하세요.
친구들 온다고 좀 저기 뭐야 입었지.
네.
아, 진짜요? 원래 이쁘신 거 아니셨어요? 원래 이쁘신 줄 알았는데.
너무 예쁘세요.
들어와, 들어와.
네네, 알겠습니다.
저기 뭐야 추우니까 들어와서 차 한잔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차례도 전통차야. 네.
규방다리에 들어가면서 초의선사의 시 한 편을 올립니다. 찬물 끓는 해숲 소리, 솔바람 소리, 쓸쓸하고 청량하니.
이쪽으로 한번 와봐요.
네.
이렇게 소금이 이거 5년 된 간장이에요.
어우.
5년 된 간장인데 이게 씨간장이라고 말하는데 간장이 달어.
아.
이렇게 달라지듯이 이 된장도 단지 속에서 숙성을 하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비가 많이 왔어요. 그러면 된장이 몸살을 해. 그래서 이게 자연이 모든 것을 줘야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알면 돼. 자연에 대한 이 소중한 것만 알면은 모든 거는 다 있지.
네.
인성이 나오게 돼 있어.
네.
네.
네, 이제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학생들 터진 것 줄 알아. 어디 가서 이런 고추장을 만드냐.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시킨 대로 해. 이거 하나씩 잡고. 네. 우리 여기 잘생긴 학생 이리 와봐. 이걸 다
진짜
배향이야. 이거 물로 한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나까지 시키지 말고. 뭐 봐. 이렇게 하다가 좀 있지. 왜죠?
네.
그러면은 좀 우리가 감사봐. 우리 배물을 조금 더 해야 되겠지?
네. 와, 진짜 이거 직접 만드는 과정이랑 재료 보면 그 비싸다는 얘기가 못 나와요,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저기 팔기도 아깝다 했잖아. 자, 그러면은 얘는 조청이 쌀조청이에요. 쌀조청은
가래떡.
아, 진짜 역시. 알았어. 다음에 구정 전전전날 와.
네.
가래떡에다 찍어줄게.
고추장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는 줄 몰랐어.
자, 또 먹고 싶으면 한 번 더 먹어봐.
아, 네네.
응, 알았어.
맛있어?
대박이야.
네.
아, 진짜 맛있다. 와. 워낙 고추장을 좋아하니까.
워낙에 고추장. 그게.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진짜 맛있어.
손을 이렇게 계속 입에 넣고 싶은 그런 느낌.
계속 넣어봐.
어린이 된 것 같아.
계속 넣고 있어.
아, 진짜?
다 먹어, 다 먹어. 손가락 다 씻지 말고 그 입으로 다 먹어.
그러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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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씻지 마.
자, 오늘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추장. 하고 하여튼 오늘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인사했어.
나눠주시네.
그래.
제가 들고 있을게요.
그래, 하여튼 오늘 고생했고.
네, 감사합니다. 어우.
이거 설마 고추.
고추장.
대박. 어떡해, 감사합니다.
아니야, 고추장 2년 묵은 거야.
2년이요?
된장은 된장도 한 3년 묵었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완전 보약 주셨네요, 보약.
진짜 약을 주셨네요, 저희한테.
아니야, 수고했어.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와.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통 햇살 협동조합에서 나와주셨는데요. 우선 대표님 만나면서 저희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네, 네, 회장님 나와주세요.
회장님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너무 곱게 또 차려입고 오셨어요.
오늘 또 한복을 또 이렇게, 그죠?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대표님께서, 사실 회장님께서 그 장들을 좀 챙겨
네.
네.
오셨어야 되는데 장독대 들기에는 아직 조금, 네, 힘이 또 날씨도 춥고 그렇잖아요.
네, 그쵸.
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전통 햇살 협동조합이라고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기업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정통 햇살은요, 말 그대로 정통.
네.
제가 사실 태어난 곳이 안동이에요.
네.
음.
안동인데 이제 오산에 우리 소도시잖아요. 근데 경기도 인접하지만 제가 늘 어렸을 때 그런 안동의 정통에 대해서 갈급했습니다.
음.
근데 늘 된장 고추장을 저는 사 먹는다는 거를 경기도 와서 알았어요.
오.
감히 우리 안동에서는 그걸 돈 주고 사 먹는다는 걸 몰랐어요.
아.
오.
<laughs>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어머님이 담궈 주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된장 고추장은 이렇게 우리 지역에서도 이렇게 담궈서 먹을 수 있는 이런 일을 해봐야 되겠다.
네. 음. 음.
그런 마음으로 지역에 나는 콩과 지역에 우리 오산이 소 농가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동네 분들이 고춧가루 이제 농사 지시면은 그걸로 이렇게 함께 담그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고추장 된장을 담그게 됐습니다.
네. 어. 아, 네.
한
아이고.
네, 정말 좋은, 네.
20년 됐죠.
20년.
<laughs> 20년이 넘었죠.
20년이요? 어,
이야.
예, 예.
정말 그 오산시에서 생산되는 콩이라든지 뭐
오.
예, 예.
고춧가루라든지 이런 걸로 또 이렇게 담그시는 거잖아요, 지금.
네.
네, 네, 그렇죠.
어,
이제 그런데 양은 많지는 않지만 우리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담그고 지역의 주민들이 함께
네. 음,
네.
할 수 있어서 좋은 먹거리죠.
음.
그렇죠.
예, 우리가 먹거리는 어디서 태어나는지 누구가 만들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쵸.
그래서 우리는 함께 오산의 시민들과 이제 이렇게 함께 하면서 마을 기업으로 담궈서 직접 판매도 하지만 이렇게 분양도 하고 그럽니다.
음.
음, 음,
예,
어.
음.
장독대를.
네.
네네.
예,
정말 오랜 역사를 또 가지고 있고 좋은 취지와 의미를 담고 있는 기업을 좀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네.
네, 사실은 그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 이제 단순히 뭐 물건을 판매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것을 다시 이제 사회로 환원하면서 전체적인 조금 조화와 이득을 이제 마을 주민이라든지 그 어떤 그 지역에 계시는 분들하고 나누는 또 어떤
음. 그쵸. 음.
예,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회장님께서
네.
네, 네.
간단하게 주력 상품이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그리고 또
네.
아,
시중에 판매되는 것과는 어떤 차이점이 좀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고추장은요, 보리고추장을 담그고 있어요.
보리.
예.
네.
네.
근데 우리가 경상도 사람들이 옛날에 보리고개라 했잖아요.
아, 네네.
근데 지금은 이 보리가 저기 당뇨에도 좋고 이제 건강식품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보리 고추장을 담그고 이제 된장을 이제 하고 있는데, 된장을 하면은 자동으로 그 간장이 나와요.
간장이 나오죠. 네.
네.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제 판매도 하고
네.
네.
이제 함께 체험도 하고, 예,
네,
음,
교육도 합니다.
체험도. 네,
예,
어,
교육.
왜냐면은 배워서 집에서 간단하게 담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네.
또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군요.
그렇죠. 아, 얼마든지
어,
어.
할 수 있죠. 재료만 있으면은.
재료만 있으면.
네네.
아, 그 하나하나 다 이제 설명해 주시고 알려주시면서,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떤 정통을 이어갈 수 있는 후대들에게 그거를 좀 교육도 하고
네. 아, 네.
음,
체험도 하고 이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사실 맞습니다.
네.
이게 저도 이제 혼자 오래 산 입장으로서 이게, 아, 왜 내가 집에서 된장찌개 끓이면 할머니 집에서 먹었던 그 맛이 안 나지?
아이, 그렇죠.
아, 그쵸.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게 사실은 된장 차이라고 볼 수가
예. 아이,
너무
있거든요.
그럼요. 예.
다르죠.
물론 할머니의 손맛도 있지만
그렇죠.
네.
장에서 오는 차이가 굉장히 큰데
정말 크죠.
예.
사실 그 시판 된장, 대량 생산되는 어떤 이런 된장, 고추장과는 또 차원이
네.
네.
다른.
아이, 그럼요.
네.
사실 일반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맛이 많이 난다거나 이런 게 많은데 혹시 특별한 장점 같은 것도 있을까요?
예. 음, 음. 아, 오산이 세마살도 있지만은 이하배가 있어요.
네. 오,
배.
예.
네.
제가 지금 고추장 담그는 그곳이 배 가수원이었었어요.
네. 가수원.
그래서 이 우리가 좋은 소금에 좋은 재료에
아.
네.
그게 좋은 고추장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런데 그 단맛을 배를 갖다가 그 배가 정말 맛있는 배가 까치가 쪄서요,
네.
네,
항상.
어.
아.
그래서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 배를 가마솥에다가 8시간을 따려서 그 물로 고추장을 담그니까 자연의 단맛이죠.
아, 장 담그실 때 그 물을 쓰시는군요.
네네네, 고추장은 그걸로 씁니다.
아, 그러면 전통햇살 협동조합에 있는 장은 그 단맛이 정말 우리 제품, 배에서 나오는 그 단맛이네요.
그렇죠. 네네.
어.
그래서
확실히 뭔가 더 자연스러우면서 깊고 고급스러운 단맛이 좀 나지 않을까?
아유, 그럼요.
네.
그래서 오산에는 배가 또 특산물이에요.
아, 그래요?
이하배라고 유명합니다.
어, 네.
예. 그래서 그 고추장을 그 뱃물로
네.
어.
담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말 그대로 고추장이라고 말하기에는 저는 때로는 아까워요.
네.
어.
약이에요, 약.
네.
그렇죠, 사실은.
예.
이것도 8시간을 표현을 달리하면 끓였다가 아니고 달인다고 또 표현을 할 수 있기
달이는 거죠. 예,
네.
때문에.
예, 예.
어.
자연의 단맛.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또 이제 회장님 그거가 또 좀 궁금합니다. 그 가격이 또 얼마인지가 뭔데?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 공장에서 찍어내는 물건이 아니라서 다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숙성이 돼야 되는 그 기간이 길어요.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사회적 기업이 아니면은 이거 개인적으로 이렇게 우리 제품을 만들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게 가치를 느껴야 되고 어떤 그런 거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사회적 기업으로 함께 할 수 있었어요.
네. 네.
그 가격을 얘기하면은 때로는 저는 이 물건을 아시는 분이 잘 드셔야만이 이게 가치가 있다고 봐요.
네.
아, 그렇죠.
내가 아무리 이게 10,000원짜리다 5만 원짜리다가 중요한 것보다가도 먹을 수 있는 그분의 마음이 중요해.
너무 좋네요. 네. 마음의 가치.
예, 예.
네.
그래서 때로는 아무리 비싼 거지만은 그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그냥 주고 싶고,
아, 네.
어,
정말로 뭐 비싸게 사도 이걸 가치를 모르는 분은 안 팔고 싶을 때도 있어요.
안 주고 싶고.
예, 그럴 정도로 저는 이 고추장의 소중함을 갖고 있는데, 뭐 이게 어쨌든 우리가 판매는 해야 되니까
네네네.
그렇죠.
네.
1kg에 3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네.
1kg에 3만 원이면 뭐
오,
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왜냐면 이게 퀄리티가, 음,
굉장히 오랜 시간 숙성한다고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제가 후대를 위해서 정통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떤 금액에 대한 거는 두 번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음, 어쨌든 그 퀄리티라든지 품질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정신적인 부분이 가득 또 담겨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아마 오늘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이 있으시겠지만
그래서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분들도 분명히 아실 겁니다. 이 고추장이 시판 고추장하고 가격 차이가 왜 나는지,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본인이 이걸 삼으로써 얻게 되는 어떤 삶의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음식 맛의 변화도 있지만 내가 어떤 명인이 만든 고추장을 먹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오는 또 만족감이 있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구매하실 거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게 마트에 가면은 1kg에 2만 원짜리도 있고 10,000원짜리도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제 3만 원이라면 어떤 엄마들은 이렇게 얘기하셔요. 근데 제가 이랬어요. 애들 그렇게 통닭 한 마리에 2만 원, 3만 원 주고 사는 건 억 소리를 안 하면서 이 고추장이 태어나기 위해서 한 달이 걸리고 또 이 고추장을 사면은 내가 보기에는 이 소 가족, 요즘은 가족이 저기 뭐 2인, 3인 가족이 있잖아요.
그쵸. 네네.
네.
그런 분들은 한 달 정도 드셔요. 그런데 그게 이 몸에서 약이 되고 피가 되는 건데
네네.
맞아요.
그 애들 그냥 뭐 간단하게 먹는 뭐 통닭 한 마리는 뭐 피자 한 판은 3만 원 줘도 억소리 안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야 정말 우리가 도대체 의식주를 뭐를 먹고 살아야 되나 걱정될 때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고추장을 파는 것보다도 교육을 하고 체험을 시켜요.
음,
체험을 하면은 뭐 들어가는 재료를 알기 때문에 소중한 걸 알아요.
네.
그냥 내가 시장 바닥에 가서 이거 얼마예요 하면 팔면은 누구가 마트에서 사는 거하고 금액이 다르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음,
그러는 것처럼 저는 이거를 가치를 팔고 나를 팔기 때문에 <laughs> 음,
네. 네, 이렇게 대표님 말씀을 들으니까 더욱더 신뢰를 할 수가 있고요.
예,
확실한 믿음이 또 가게 되네요.
음.
맞습니다. 일단은 정말 말씀하신 대로 요즘 치킨값도 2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버리는데,
네. 그럼요.
근데 예.
근데 이제 이게 또 대표님, 그 회장님의 또 어떤 정신적인 어떤 열정,
<laughs>
그쵸.
거기다가 이제 실제로 이제 장독대에 이제 담그시잖아요.
그렇죠.
시판 된장 고추장은 그렇게는 안 담글 겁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못하죠.
어쨌든 뭐 이런 어떤 가치를 또 알아봐 주시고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더 늘어나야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적인 어떤 장문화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아마 더욱더 가치를 인정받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쨌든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요, 더보기란, 지금 라이브 방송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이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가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네.
아니면은 이제 또 전통 햇살 협동조합 그 스토어팜이 따로 있으시죠?
네.
네네네.
네네. 그쪽으로 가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전통 햇살 협동조합에서 회장님이 또 직접 나와주셨는데 다음에는 꼭 제품하고 함께 나와주시면 더
<laughs>
네.
아, 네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장맛을 꼭 제 손가락으로 찍어볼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아, 네.
네네네.
네, 그럼 이렇게 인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기업 소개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